오늘은 챕터 십, 챕터 십일 금융기관 검사 및 제재에 관한 규정, 자본시장 조사업무 규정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학습 내용 리뷰까지 하면 전체 챕터 일, 파트 원에 대한 챕터 원이래. 파트 원에 대한 걸 다 보게 되는데 이게 거의 한 삼분의 일 이상이거든요. 증권투자권유대행인 교재 이 권에. 아, 그래서 정말 큰 고비는 넘긴 것 같습니다. 이것만 넘기면 그래도 그 뒷부분은 좀 수월수월하게 진행할 수, 쭉 학습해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음. 어, 챕터 십이고요. 금융기관 검사 및 제재에 관한 규정. 규, 규, 규정 개요부터 보면 검사의 목적은 뭐 좋은 말 해주겠죠? 검사, 업무 운영과 관련된 공정성을 확보하고 사회적 책임의 이행을 유도하며, 유도하며로 해야겠네. 오타가 좀. 건전, 건전 경영을 통하여 금융기관 이용자를 보호하고 금융경제 발전에 기여. 어쨌든, 어쨌든 좀 소비자 보호, 공정성 확보 뭐 이런 부분이겠죠. 검사의 목적은. 주요 기능, 어, 업무 재산 운영에 대한 비교 검증 분석 평가 기능 수행, 현장 정보를 바탕으로 한 정책 결정의 효과적 지원 수행, 피드백 기능, 업무 처리의 공정성 확보, 사고 예방 기능 수행, 요런 게 있다고 합니다. 검사의 주요 기-, 기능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검사 대상 기관은 음, 쭉 뭐 은행, 금융투자업자, 요건 한번 전체 그냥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또 한번 읽어볼까요? 은행법의 인가에 따라 설립된 은, 은행, 금융투자업자, 증권금융회사, 종합금융회사 및 명의개서대행회사, 보험법에 따른 보험사업자, 상호저축은행법에 따른 상호저축, 상호저축은행, 그리고 그 중앙회들, 그 다음 신용협동조합법에 따른 신용협동조합 및 그 중앙회, 여신전문금융업법에 따른 여신 전문금융회사, 겸영 여, 여신업자, 여신? 이건 좀 찾아봐야겠네. 여신. 자, 농업협동조합 조합법에 따른 농업, 농업은행, 그 다음에 수산업법에 따른, 아이고, 이거 검색해 보려고 하다가 수산업법에 따른 수협은행, 그리고 다른 법령의 금감원이, 어, 검사하도록 하자, 규정한 기관, 그리고 기타 금융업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자, 여신 전문 금융업, 이거 처음 보는 거라서 여신금융, 신용카드업, 시설대여업, 할부금융업, 신기술사업금융업 등 수신기능 없이 여신 업무만을 행하는 금융회사를 말한다. 이게 뭔 말이지? 예금 수신의 기능은 없고 대출 기능만 있는 금융기관을 말한답니다. 음, 예금 기능은 없고 좀 적어놔야겠네. 음, 이거 처음 본 거라서 대출만. 네, 이렇게 된다고 하네요. 자, 이어서 쭉 가보면, 네, 검사의 실시, 검사규정 제팔 조 관련 법령에 의해 금융위가 따로 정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금감원장이 실시한답니다. 검사의 종류는 종합검사와 부문검사로 구분하고, 검사의 실시는 현장검사, 서면검사. 종류, 그 다음에 실시는 현장, 서면. 자, 검사의 방법 및 절차. 검사 방법. 현장검사는 대부분 종합검사는 현장검사 방법. 그러겠죠. 현장검사는 검사기관 대상 실제로 임하여 필요한 사항을 조사. 서면검사는 장부 서류를 제출받아. 뭐 이 정도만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 크게 중요한 내용 같진 않고. 검사 결과의 처리. 금감원장은 검사 결과를 검사서에 의해 당해 금융기관에 통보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하거나 당해 금융기관의 장에게 이를 요구할 수 있음. 누가 한다고요? 금감원장. 자, 검사 결과 조치는 금융위 심의 의결을 거쳐 조치하되, 위임사항은 금감원이 조-, 직접 조치. 위임사항. 금융투자업자 또는 그 임직원에 대해 과태료 부과, 자동시, 자본시장법에 의한 조치명령 등은 증선위 오, 심의를 거쳐함. 여기 조금 헷갈릴 수 있겠네요. 잘 봐둬야겠네요. 증선위의 심의. 여기는 검사 결과 조치는 금융위의 심의를 조-, 거쳐서 조치하는데, 위임사항은 금감원장이 직접 조치하고, 나머지에 대한 이런 부분은 증선위의 사전심의를 거쳐 조치한다니까, 어, 이 부분은 좀 봐둬야 될 것 같습니다. 헷갈릴 수 있, 있으니까. 제재 절차, 심의회의 설치. 금감원장은 제재에 관한 사항을 심의하기 위해 제재심의회를 시-, 설치 운영할 수 있는데 생략은 가능하다. 뭐 그러니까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은데요. 생략 가능하다고 하면.
자, 검사 결과 적출된 지적사항에 대해서는 심의 조정을 하고 심의회를 거쳐 심의회의 심의를 거쳐 금융위의 제재를 건의하거나 금감원장이 조치함. 음. 지적사항. 사전통지 및 의견 진술 등. 금감원장이 제재 조치를 할 때는 위규행위 사실, 관련 법규, 제재 예정 내용 등을 제재 대상자 구체적으로 사전에 통지하고 상당한 기간을 정하여 구술 서면에 의견 진술 기회를 주어야 한다. 음, 요건 좀 알아둬야 되겠죠? 누가 하는지도 좀 표시하고. 자, 금감원장은 사전통지를 할 때는 행정절차법 제이십일 조에 따를 것을 요거 좀 봐둬야 되겠고, 그 다음 금융업 관련업 등에서 의견 청취 방법을 청문 등으로 별도로 정하고 있을 때는 그 정한 바에 따름. 음. 불복 절차, 뭐 금감원장은 이의 신청, 행정심판, 소송제, 행정소송의 제기, 기타 불복을 할 수 있는 권리에 관한 사항을 제재 대상자에게 불복할 수 있다. 불복의 권리를 알려줘야 된다 얘기죠. 누구한테? 대상자에게. 자, 다음 이의 신청. 조치 요구가 위법 또는 부당하다고 인정하는 경우 금융위 금융원장에, 금감원장에게 이의를 신청할 수 있고, 어, 별도의 불복 절차가 마련된 경우에는 그에 따름. 자, 특별한 조치가 예정된 지, 예정된 직원은 당의 자율 처리 필요사항이 위법 부당하다고 인정하는 경우 당의 금감원, 금융기관의 장을 통하여 직원, 직원의 경우에는 자, 금융기관의 장을 통하여 금융위 금감원장에게 이의를 신청할 수 있다 이 얘기죠. 자, 금감원장은 이 신청에 대해 다음과 같이 처리를 한다. 어떻게 처리하지? 음, 이거 오탄가?
음. 금융위의 제재사항에 대하여서는, 대하여는 당해 처분의 취소 변경 또는 이의 신청을 기각을 금융위에 건의할 수 있고, 금감원장이 처리를 어떻게 하냐, 금융위에 건의를 한답니다. 내용을. 금감원장의 제재 처분 또는 요, 조치 요구사항에 대해서는 이유가 없다고 인정하는 경우 이를 기각하고, 이유가 있다고 하는 건 당해 처분을 취소 변경할 수 있음. 뭐 이거 뭐 당연한 말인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줄이나 쳐둡시다. 이의 신청 처리 결과에 대해서는 이 다시 어, 한번 하면 한번 결과 처리를 했으면 다시는 이의 신청을 할 수 없다니까 이거는 네 중요한 것 같고, 금감원장은 증거서류의 오류, 누락, 법원의 무죄 판결 등으로 그 제재 위법 또는 부당을 발견했을 때는 직권으로 재심하여 조치를 할 수 있음. 어, 재심이 가능한답니다. 직권 재심 조치가 있다니까 이 부분은 좀 봐둬야 될 것 같습니다. 사유에 대해서는 이런 것들. 자, 여기에 관련돼서는 저 거의 금감원장의 역할이 굉장히 크네요. 제재에 관한 규정, 검사 및 제재에 관한 규정. 제재 내용의 이사회 등의 보고, 금융기관의 장은 제재로 받을, 제재 조치를 받은 경우 금감원장이 정하는 바에 따라 이사회 앞보고? 이사회 보고면 이사회 보고지 왜 이사회 앞보고냐? 음. 하여튼 보고를 해야 된다, 이게 이 얘기죠. 주총회 브이. 약간 뭔가 오타난 느낌인데, 하여튼 이거 책에 있는 내용 그대로 적은 건데, 주주총회 브이 등 필요한 조치를. 내부 통제. 이제 금융기관이 뭐 해야 될 일이죠. 금융기관은 다음의 내용을 포함한 내부 통제 제도를 자체 실정에 맞게 수립 운영해야 한다. 수립 운영. 자, 영업점 주변에서 피탈사고, 도난사고 방지를 위한 자체 경비 강화 대책. 뭐 이런 거 그냥 한다 이러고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중요 증서, 어음, 수표, 예금 증서 등의 중요 증서와 현금 중요 인장, 채권 서류 등에 관한 보관관리, 뭐 이런 거는 뭐 잘 해야겠죠.
자체검사, 금융기관이 또 해야 될 일인데 내부 통제 자체검사도 해야 됩니다. 부당 영업행위 등 및 금융사고 예방을 위하여 연간 감사계획을 수립, 자체검사를 실시, 수립하여 자체검사를 실시, 실시해야 하며, 금감원장이 요구하는 경우에는 감사계획을 제출해야 함. 자, 그 다음 금융사고. 금융기관은 그 소속 임직원이나 이외자가 위법 부당한 행위를 함으로써 금융질서 문란하게 한 경우 즉시 금감원장에게 보고. 그 소속 임직원이나 부당행위 이렇게 했을 때는 금감원장에게 즉시 보고한다 이 얘기죠. 금융사고가 발생했을 때는. 자, 그거에 관련된 내용을 보면 금융사고에 관련이 있는 소속 임직원에 대해 지체 없이 책임 소재를 규명하고 어, 소정 절차에 따라 징계에 필요한 조치를 취해야 한다 이 얘기죠. 고의로 보고를 고의로 숨긴 자에 대해서도 똑같이 사고 관련자 똑같이 처리 이렇게 숨겨주거나 지연시키는 것을 막기 위한 부분이죠. 금융사고의 대상 및 보고 시기와 관련된 사항은 금감원장이 따로 정한다. 보고의 대상 금감원장이 정한다. 주요 정보사항의 보고. 다음에 해당하는 정보사항을 금감원장에게 보고해야 하는데, 어, 민사소송에서 패소 확정되거나 소송물 가액이 최, 최직근 분기말 현재 자기자본의 백분의 일, 십억 원 미만의 경우는 십억 원이라고 치고 이 백분의 일이 십억 원 미만의 경우에는 십억 원으로 한다 이 얘기죠. 그 다음에 백억 원을 초과하는 민사소송에 피소, 피소된 경우 십억 원, 백억 원 이렇게 초과해서 민사소송이 피소된 경우에는 금감원장에 보고를 하고, 금융사고에는 해당되지 아니하는데 금감원장에 보고할 필요가 있다고 하는 중요 사건, 이런 것들은 보고를 해야 된다 이 얘기죠. 네, 이렇게 해서 자본 그 챕터 십 검, 금융기관 검사 및 제재에 관한 규정사항을 쭉 봤고요. 이어서 바로 자본시장 조사 업무 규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본시장 조사 업무 규정, 종전 증권거래법 등에 의한 선물, 증권 선물 조사 업무 규정이 이걸로 바뀌었다 이 얘기죠. 예전에는 이렇게 불렀는데 이게 요걸로 변경됐다 이 얘기입니다. 자본시장 조사 업무 규정으로 변경. 조사 업무, 여기서 말하는 조사 업무의 뜻은 광의의 뜻이 먼저 있고 그 다음에 협의의 뜻이 있는데 한번 볼게요. 광의와 협의. 먼저 광의는 넓은 뜻은 규정이나 명령에 위반된 불공정 거래가 있는지의 여부, 그 다음에 공익, 투자자 보호를 위해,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사항을 조사하여 필요한 조치까지 취하는 업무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까지 하는 거고, 협의의 의미는 증권의 가격, 좀 증권에 관련된 부분만 보는 거예요. 증권의 가격이나 거래 동향에 의도적으로 관여하여 이득을 취하거나 손실을 회피하는 소위 시세조정과 불공정 거래에 대한 조사로 해석한다. 이 부분만 본다는 거죠. 음, 이게 좀 넓게 보면 이렇게까지 보는 거고, 불공정 거래에 대한 조사는 원칙적으로는 당사자의 협의와 협조를 전제로 한 청문적 성격의, 원칙적으로 말하는 거는 임의 성격, 성격인데 시세조정 등과 같이 압수수색, 강제조사의 성격이 혼재되어 있는 특수한 성격도 갖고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성격을 다 갖고 있다는 거를 어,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조사의 주요 대상 그냥 한번 쭉 볼게요. 어, 미정보, 미공개 정보 이용행위, 그 다음에 시세조정 등 불법 거, 공, 불공정 거래행위, 내부자의 단기 매매 차익 취득, 상장법인의 공시 위, 공시 의무 위반, 그 다음에 상장법인의 임원 및 특정 증권 및 변동상황 보고 의무 위반, 그 다음에 주식의 대량 보유 등의 보고 오 퍼센트 룰, 예, 이런 것들을 지키지 않았을 때 조사가 들어간다 이 얘기죠. 이거는 앞에서 쭉 봤던 거니까. 네. 조사의 실시, 조사 대상, 금융위 및 금감원의 업무와 관련하여 위법행위의 혐의 사실이 발견된 경우, 뭐 한국거래소로부터 위법행위 혐의 사실을 이첩받은 경우, 또, 뭐 다, 여기 같은 경우는 다 뭐 당연한 말이라서 그냥 쭉 읽으면 될 것 같습니다. 각급 검찰청의 장으로부터 위법행위에 대한 조사를 요청받거나 그 밖에 행정기관으로부터 위법행위 혐의 사실을 통보받은 경우, 위법행위에 관한 제보를 받거나 조사를 의뢰하는 민원 접수, 기타 공익 또는 투자자 보호를 위하여 조사의 필요성이 인정되는 경우. 면제 대상이 있네요. 자, 면제 대상. 어떤 때 면제를 해주냐. 당해 위법행위에 대한 충분한, 이미, 이미 충분한 증거가 확보되어 있고, 그 다음에 다른 위법행위에 대해서는 발견되지 않은 경우, 이런 경우에는 괜찮고, 자, 위법행위에 경미하여 조사해봤자 별로 나올 게 없는 경우, 그 다음 사실이나 풍문만을 근거로 조사를 의뢰하는 경우, 언론 보도나 이런 공시자료로, 그 다음 민원인의 사적인 이해관계에 당해 민원이 제기된 것, 그러니까 공공 사적인 것만 가지고 할 수 없다. 그 다음 당해 위법행위에 대한 제보가 익명, 가공의 명의, 진정, 탄원, 투서 등에 의해 이루어지거나 그 내용이 조사 단서로부터의 가치가 없다. 음. 익명의 제보 이런 거에서 뭐 가치가 없다고 판단되는 경우, 이미 검찰 수사를 동일한 사안에 대해 검찰 수사를 개시한 사실이 확인된 경우, 이런 경우에는 자, 조사를 안 할, 면제할 수 있다 이거죠. 면제 안 할 수 있다 이거고, 조사 결과의 조치, 형사벌칙 대상 행위는 고발 또는 수사기관에 통보하고, 다음 시정명령. 여기는 시정명령은 처분명령도 포함한다고 봐야겠죠. 시정, 처분명령 포함 써놓을까? 자, 여기는 쭉 그냥 외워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재패 규정에 위반한 주저, 주식 등의 매수, 그 다음 규정에 따른 보고 위반 의무, 그 다음 규정을 위반한 공공적 법인의 주식 취득, 규정에 위반한 주식의 취득, 이런 것들. 이 내부 사항에 대해서는 네, 법조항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라서 정말 정말 알고 싶으신 분들은 다 찾아서 보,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과태료 부과, 단기 매매차익 바-, 발생 사실의 통보 등 이런 것들 해야 된다 얘기죠.
알려줘야 된다는 얘기죠. 각 기관이나 뭐 임직원들 이런 사람들한테. 그다음에 상장법인 및 피검사기관에 대한 조치, 일 년 이내 범위에서 증권의 발행 제한, 임원에 대한 해임, 인가등록 취소 등 이런 것들을 조치를 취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이고, 과징금 부과, 자본시장법 제사백이십구 조의 규정에 의한 부과 대상에 과징금을 부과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자본시장 조사 업무 규정까지 챕터 십일까지 쭉 봤습니다. 그래서 다음번에는 음, 여기 뒤에 있는 문제풀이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음, 열네 문제가 있네요. 제가 있는 거는 따로 문제집을, 요약 문제집을 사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은 이거 다 먼저 한번 보고 필요하다 싶으면은 요약 문제집까지, 보통 혼자 공부했으면 그냥 요약 문제집만 샀을 텐데 이번에 한번 그냥 유튜브 영상으로 한번 올려보자는 생각에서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